바닥 여기가 아닌가 보다. 여기가 바닥이네. 이게 아니야. 야, 씨발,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
이건 할인 행사한다. 5,000원이나. 아, 거기다 놓으면 안 될까? 싱크대 아래쪽에 그 개수대 밑에.
맞네. 거기 놓으면 되겠다.
맞지? 나 이게 정리대 사지 말고.
5,000원 할인.
이거 뺄 수 있잖아, 이거. 이렇게. 그러면 압력솥을 높이 조정할 수 있잖아.
아, 이게 빠지는 거구나.
2만 원대면 괜찮은 것 같지 않아?
하나 담아라. 후라이팬 정리다, 그지?
응. 후라이팬 <laughs> 두 개밖에 없는데. 우리 이거 얼마 주고 샀더라? 코스트코에서 2만 원? 세일해서?
아,
자, 이제 설명서부터 읽고 시작하자. 주의점이 있나요?
너무 간단한데?
<laughs> 진짜 너무 간단한지 해봅시다.
얘를 준비하고 얘를 꽂으면 되는데?
응, 응. <laughs>
뭐 합체고 뭐고 묻는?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끼워주는 거야. 일단은 이렇게 해서
아, 그러면 가서 내가 냄비 맞춰가면서 꼽아야 되는 건가, 그냥? 아, 그런 식으로. 제일 밑에는 어차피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다 해야 돼.
응.
그치? 제일 밑에는 두 개를 못 끼우잖아. 이쪽에 하나, 이쪽에 하나 끼우면.
아니, 나는 두 개가 세워지게 하는 것 같은데, 그렇게 하면 후라이팬이 없을 때는 정리대 혼자 안 서 있는다는 얘기야? 내 말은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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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 또 아니지, 이거.
이게 아니야. 야, 씨발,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고,
<laughs>
바닥 게 있어, 바닥.
그러니까.
바닥, 바닥. 이렇게 짧은 거 하나, 긴 거 하나. 아, 설명서를 봐도 모르냐.
<laughs> <laughs> 뭔가 이상하다 했다. 걔 혼자 서 있어야 되는데.
얘는 바닥이고, 얘는 두 번째 바닥.
그리고 나머지는 내 마음대로 끼우면 되는 거지.
그렇지.
그렇지. 이렇게 돼야지 이제 나머지를.
예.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? 일단 뭐 제일 위에 이렇게 두 개는 끼워 놓으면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뭐 대충.
이렇게 끼워 놓으면
자, 여기서 퀴즈. 압력밥솥 높이에 맞게 하나만 끼워봐봐, 자기야.
여기에 맞게
응. <laughs> 어림짐작 잘 맞춘지 보자.
좀 하면 될 것 같은데.
그래? 압력밥솥 높이 너무 높을 것 같은데.
후라이팬 둘.
응. 후라이팬은 안 넣을 거라서 야채 탈수기 높이 예측해봐봐, 자기야.
안 날 거야? 야, 채탈수기 높이 여기지, 여기.
응. 응. 오케이.
두 개는
두 개는 이제 촘촘하게 쓰느냐, 자기가 여유 있게 쓰느냐에 따라 다른가 보다. 가서 내가 넣을 걸 생각해보고 해야 되겠네.
그리고 이게 뭘까? 아, 이거는 여기다.
예?
딱 봐도 여기네. 바닥. 여기가 아닌가? 바닥 여기가 아닌가 보다. 여기가 바닥이네.
<laughs>
반대로 끼웠네.
아니, 뭘 한 번에 하시는 게 없나요?
아씨.
<laughs> 이거 요낙셀 2편 같은데, 자기. <laughs>
바닥을 못 찾. 아, 여기가 바닥. 아.
아, 이게 차이가 있어? 아래 위에 바닥에?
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.
아, 설명서에 그런 설명 안 나와 있나?
그런 말 없어.
진짜? 그럼 설명서가 잘못된 거네.
그치? 진짜 그런 말 없네.
자, 압력밥솥의 높이와,
압력밥솥, 후라이팬.
후라이팬 아니라니까.
아, 그러니까 이렇게 딱딱딱 맞춰네.
여기. 아, 이제 맞구나.
이제 맞춰. 세 번의 시도 끝.
한 번의 실수 없이 원킬 보고, 네.
오케이. 이거 꽂으세요. 끝.
끝. 완성은 고마운데 자기야. 자기의 눈높이는 맞다고 할 수 있을까?
맞지?
아니, 이렇게 빼서 쓰는데 이게 뭐가 맞노?
꽉 끼워가지고 지진나도 이렇게 안 떨어지게.
<laughs> 이렇게 빼서 쓴다면 가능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한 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이 정도?
떴노. 생각보다 편하지?
이렇게 하면 금방 빼지겠지?
괜찮네.
야채 탈수기를 넣으려면
두 개의 위치를 바꾸면 되겠다.
한번 바꿔볼게. 걸리적거리네. 빼가지고 따로 보관할까? 그냥 이렇게 이중구조.
그치.
좋아요.
괜찮네.
이건 그냥 그대로 이렇게 놔두고.
내가 그거 다, 그거는 내가.
<laughs> 아, 이거 예측해서 넣은 거야? 훌륭하십니다. 그 다음에는
그거 끼우고 위에 뭐 하나 달아도 되겠는데?
뭐 하나 넣어도 되겠지? 생각보다 스텐이 단단하다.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은데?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. 아, 여기에 올리는 거 하나 더 있다. 쌀을 항상 여기서 씻는 걸 꺼내기 때문에 위에 이런 거 올려놓고, 자, 그러면 넣어볼게.
와, 맞춤인데? 맞춤이야.
자, <laughs> 이거 조금 빼놔야 되겠다, 그지?
조금 빼놓으면 되지. 닫히기만 하면 되잖아.
문이 닫힐까? 닫힌 데 이상 없다. 자, 요렇게 해서 쌀 씻어서 여기에 압력솥 꺼내고 이렇게 세 개 다 여기에 있고, 가끔 쓰는 파스타 삶는 거, 가끔 쓰는 스댕.
좋네.
이거는 따로 옆에 걸어서 보관해둬야 되겠다. 이렇게. 아까 하나만 남았었나?
아니.
또 있어?
두 개 더 남지 않았나?
두 개 더 있었나? 아, 맞네. 잃어버리지 않게 이쪽에 이렇게 해서 쓰면 되겠다, 그지? 자, 이제 여기도 정리 끝.